뭐야? 미쳤네?
1박 2일 걸린 킬이에요.
와, 너무 예쁘다. 저 제기차기 같은 걸로 언니가 다 간 거야?
맞아.
진짜?
소분해서.
저 전거 다 감고? 어. 도라이가 언니 진짜. <laughs> 근데 이거를 어떻게 치워? 안 치우지 말자.
안 치려고. 내년 크리스마스까지 있을 거거든?
너무 좋네. 너무 예쁘다.
너무 마음에 들어. 저것도 컬리에서 주문한 거야.
아, 진짜?
일부러 벽난로 위에 하려고 큰 거 샀어. 제일 큰 거.
아, 예쁘다. 잘했다, 진짜. 오, 뭐야. 영국 카페.
잘하지?
와, 대박이다. 이 블랙 이거 너무 예쁘다.
이거 내가 다른 거야.
오, 이것도 이렇게 이거 모양 작은 것도? 오, 언니 이거 크리스마스 끝나고 그냥 달아놔도 되겠다.
양쪽에 다 해. 이 집에 크리스마스 안 끝나. 난 소리야.
난 아, 이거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냐고.
성격 보이냐고. 어? 이게 말이 되냐?
아니, 여기서 고양이 떠먹 중이야?
아, 한번 맡겨주세요.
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
나 너무 마음에 들어.
와, 화장실도 해놨어? 와, 대박이다, 진짜.
안에서 눈 보면서 씻으라고.
아, 어, 이것도 너무 예쁘다.
그렇지. 어, 그거 같아.
이 초록 이거. 이것도 내가 다 단 거야. 진짜 너무 고생했다.
일단 셀카 하나 남기고 가.
어, 당연하지. 너무 귀엽다, 이거. 난 이런 게 좋다. 이거 정말 프라이빗한 느낌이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아무 생각도 없이 딱 앉았는데, 어머! 이렇게 되는.
아, 노래를 이렇게 하는 거야? 어, 소리 좋다. 이거 잘 내려가네.
잘 내려가지. 여기도 다른 탕한데.
여기 이렇게 하는 거야? 미쳤다. 너무 예쁘다.
그리고 이거 있어.
이것도 이거 빨리. 저 리본은 언니가 간 거야?
아니야, 달려있어. 문 앞에는 골드, 이거는 레드.
어, 너무 예쁘다.
예쁘지?
어, 또 있네?
예쁘지, 예쁘지?
야, 얘는 진짜 너무 어머, 어머.
아무데나. 이게 내가 간 거?
이거 너무 예쁘다.